XIS-3000 모델은 포장 전 원료 벌크 상태로 미세한 이물까지 잡아낼 수 있는 엑스레이 검사 시스템으로서 제품 투입 hopper 시스템, 엑스레이 이물 검사 및 불량 제품 이물 선별 reject까지 적용된 올인원 검사 시스템입니다. 이 모델은 고객의 요구사항을 적극 반영하여 최적화된 장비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또한 검사 시스템의 간편한 조작 및 이물 검사에 최적화된 프로그램 UI로 구성되어 있으며 HACCP 관리 대응 시스템 및 smart factory 구현에 적합한 데이터 통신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전 세계 글로벌 고객사의 설치 reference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농심 엔지니어링만의 최신 검사 기술과 특별한 소프트웨어 적용으로 탄생된 이 장비는 당신의 제품 품질 관리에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줄 것입니다.